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유가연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하남시는 지난 십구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십구 하남시 채용박람회를 개최해 하반기 일자리 창출에 적극 나섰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지역기관 합동으로 계층별 맞춤형 일자리 채용 정보를 하남 시민에게 우선적으로 제공했습니다. 이날 구인 구직자 간 현장 면접을 통한 직접 채용은 이십여 개 업체가 백십 명 채용을 목표로 참여했으며 간접 채용은 하남시가 열 개사, 하남장애인복지관이 세 개사를 발굴해 총 열세 개 기업이 간접 채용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무료 이력서 사진 촬영, 취업 타로 컨설팅, 메이크업 서비스 등을 통해 취업 준비생들의 취업 지원 서비스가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번 채용 박람회에 워크넷을 통한 구직 등록 신청자는 총 칠십팔 명으로 참가자에겐 추가 일자리 알선 및 최신 취업 정보 안내 등 사후 취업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하남시는 천연사거리 등 주요 교차로 네 개소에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설치하고 지난 오일부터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이란 구급차, 소방차와 같은 긴급차량이 신호 교차로에 접근 시 신호 대기 없이 사고 현장에 신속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신호를 제어해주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당초 천연사거리, 덕풍파출소 앞 교차로, 덕풍 삼 동 행정복지센터 앞 교차로, 진등교차로, 신장초교 사거리 등 다섯 개소에 해당 시스템을 설치할 예정이었지만 신장초교 사거리는 지하철 공사 중으로 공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시 관계자는 관계기관의 적극적인 협조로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설치하게 됐다며 사건, 사고 발생 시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오일 하남시 보건소는 신장 라이온스클럽의 후원으로 관내 취약계층 및 독거노인들을 위한 건강기원 장수사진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신장 라이온스클럽은 올해로 삼 회째 독거 어르신들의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는 장수사진 봉사활동 지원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이날 봉사는 하남시 보건소 방문보건관리센터에서 취약계층 독거노인 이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하남시 보건소 직원들과 신장 라이온스클럽 회원들은 장수사진 봉사를 위해 의상과 전담 메이크업, 미용 봉사자와 전문 사진작가를 초청해 어르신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사진 촬영을 도왔습니다. 한편 구성수 보건소장은 신장 라이온스클럽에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지역에 소외된 어르신들을 위한 보다 많은 관심과 지원 확대를 위해 더욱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남시는 오는 이십삼 일부터 마을버스 요금을 최대 이백 원까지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요금 인상은 이천십오 년 유월 이후 사 년 오 개월 만의 조정이며 경기도 마을버스가 일시에 시행합니다. 하남시 마을버스는 교통카드 기준으로 일반인은 이백 원 오른 천이백오십 원, 청소년은 백사십 원 오른 팔백팔십 원, 어린이는 백 원 오른 육백삼십 원으로 요금이 인상되며 현금 요금은 일반인 천삼백 원, 청소년 구백 원, 어린이 칠백 원이 됩니다. 하남시 관계자는 마을버스 요금 조정 요인은 지난 구월 경기도 시내버스 요금 인상에 따른 동반 조정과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시행에 따른 운송재원 확보이며 소비자 정책심의위원회를 거쳐 이백 원 인상폭을 결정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하남시 줄넘기협회는 지난 십육 일 하남국민체육센터 제일 체육관에서 이천십구 하남시장기 줄넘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가정의 화목과 아이들이 건강한 꿈을 키울 수 있는 계기로 건강한 가정이 되는 하남시가 되고자 마련된 이번 대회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참가자와 가족 등 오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대회에 앞서 이천십구 노르웨이 세계대회 팀쇼 부문에서 찬사를 받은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단이 축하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메인 이벤트인 챔피언전은 하남 제이알티 윤민우 선수가 구십 초 동안 세 종목을 삼백사십팔 번 뛰어 우승을 했고, 성인부에서는 미사파워점핑의 김은영 씨가 일 위를, 줄넘기 대회의 꽃이라 불리는 음악줄넘기 부문에서도 미사파워 점핑클럽이 일 위를 차지하며 종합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경기도 장애인복지회 소속 하남시 장애인합창단은 지난 이십일 일 문화예술회관 아랑홀에서 제칠 회 정기공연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 공연에는 시각장애인 이창훈 아나운서가 사회를 맡았으며 식전 공연으로는 색소폰과 오카리나 연주, 박윤정의 민요와 테너 이철화의 축하 공연으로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하남시 장애인 합창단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으로 구성돼 지난 이천십팔 년 전국 장애인 합창대회에서 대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해 그 실력을 인정받았고 올해 팔월에는 이탈리아 아스콜리 피체노시의 초청 공연으로 벤티디오 바소 시립극장에서 하남을 세계적으로 빛낸 바 있습니다. 하남시 장애인 합창단 관계자는 장애인 각자가 가지고 있는 소질을 개발하고 직접 참여하는 문화예술 활동으로 발전시켜 합창이 그들의 삶의 활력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사랑의 하모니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됨을 보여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